이사야 십육 장. 모압에 대한 심판. 너희는 그 땅의 치리자에게 어린 양을 보내되 셀라에서부터 광야로 시온의 딸의 산으로 보낼지니라. 마치 둥지에서 쫓겨난 떠돌아다니는 새같이 모압의 딸들도 아르논 여울에서 그렇게 되리라. 계획을 세우고 심판을 행하라. 한낮에도 밤같이 너희 그림자를 만들고 쫓겨난 자들을 숨겨주며 떠돌아다니는 자를 발각되게 말라. 나의 쫓겨난 자들을 너와 함께 거하게 하되 모압아, 너는 약탈하는 자의 면전으로부터 그들에게 숨을 곳이 되라. 이는 토색하는 자가 끝났고 약탈하는 자가 그쳤으며 압제자들이 이 땅에서 소멸되었습니다. 그 보좌는 자비 가운데 굳게 설 것이요. 그는 다윗의 장막에서 심판하며 공의를 찾고 의를 신속히 행하며 참으로 그 위에 앉으시리라. 우리가 모압의 교만을 들었나니 그가 아주 교만하도다. 그의 거만과 교만과 분노도 들었으나 그의 거짓말들은 그렇게 되지 않을 것이라. 그러므로 모압이 모압을 위하여 통곡하되 모두가 통곡할 것이며 킬하레셋의 기초들을 위하여 너희가 애통하리니 그들은 반드시 괴로움을 당하리라. 이는 헤스본의 들과 십마의 포도나무가 말랐음이요 이방의 군주들이 그 본래 가지들을 꺾었음이라. 그들이 야셀로 와서 광야를 거쳐 헤맸으며 그녀의 가지들이 뻗어나가 바다를 건넜도다. 그러므로 내가 야셀의 우는 것과 더불어 십마의 포도나무를 위하여 슬퍼하리라. 오 헤스본아, 엘르알레야, 내가 내 눈물로 너를 적시리니 이는 네 여름 과일과 네 수확을 위한 외침이 떨어졌음이라. 풍요한 들에서는 즐거움이 재해졌고 기쁨이 없어졌으며 포도원에서는 노래도 없고 외침도 없으리라. 밟는 사람이 포도즙 틀을 밟아도 포도주가 없으리라. 내가 그들의 포도 따는 외침을 그치게 하였도다. 그러므로 나의 창자들이 모압을 위하여 하프처럼 소리를 내며 내 내장들이 킬하레스를 위하여 그러하리라. 모압이 산당에서 피곤하게 보일 때 그가 자기 성소에 가서 기도할 것이나 소용이 없으리라. 이것은 그때부터 주께서 모압에 관하여 말씀하신 말씀이니라.
그러나 이제 주께서 일러 말씀하시기를 품꾼의 연한같이 삼 년 안에 모압의 영광이 그 큰 모든 무리와 더불어 능욕을 당할 것이며 남은 자들이 심히 적어 미약하게 되리라 하셨도다.